창세기 1장 16절 상반절입니다. ויעש אלוהים את שני המעולות הגדולים입니다. 아트나가 있고요. 자켓카톤이 이 앞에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ויעש가 하나 보입니다. 그래서 ויעש부터 해보면요. קל ויקטול입니다. 3인칭 남성 단수의 עשה 동사를 어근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가 만들다 라는, 만들었다 라는 의미이고요. 주어는 엘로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라는 의미이고요. את는 을을로 번역되는 목적격 조사입니다. שני는 두 개라는 거고요. 하 더하기 그 מאור 라는 단어의 복수형 אות가 붙었습니다. מאור는 발광체 혹은 광명체라고도, 광명, 제가 글씨를 잘 못 써요. <laughs> 광명체입니다. 그래서 이 하는 the이고요. אות는 들입니다. 여기 וו 홀렘인데 요게 여기로 이렇게 축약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발광체들을 만들었다. הגדולים 해서 여기가 복수 형태 어미니 여기도 복수 형태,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해 줄 때는 관사를 통일하고 수를 통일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גדולה, גדול, גדל 동사에서 파생된 גדולימ은 커다란 혹은 위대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발광체들을 두 개 만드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ויעש אלוהים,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את שני המעולות הגדולים, 커다란 발광체들 두 개를 만드셨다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